만족스럽지 못한 주가의 상장을 하는 모습이고요. 시장에서도 상당히 부정적인 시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포인트를 두고 있는 거는 이 4천억 원 정도에 되는 시가총액 이 부분입니다. 버텍스라는 회사에게 두 번째로 기술 수출했습니다. 유전자 편집 치료제를 가장 먼저 globally 승인받은 그런 회사로 유명합니다. 아마 처음 상장되고 나서는 물량이 많이 풀리긴 해. 자, 이번 시간에는 오름테라퓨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름테라퓨틱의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고요. 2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름테라퓨틱이 확보하게 되는 그런 모집 자금은 500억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시가총액은 4,185억 원으로 시초가 시작을 합니다. 기관 경쟁률 그리고 또 일반 공모주 청약에서 상당히 저조한 흐름을 보였고요. 상장 첫날 유동화 비율이 33%로 상당히 높은 비중입니다. 여러 가지 수급적으로나 약간 부정적인 그런 시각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름 5029에서 나타난 중대한 이상 반응 발생이 수요 예측의 부진의 원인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안전성에 대한 종합평가가 완료되고 위험 완화 계획이 수립될 때까지는 신규 환자 등록이 일시 중단된다라고 회사에서는 코멘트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 상장하는 날짜는 14일입니다. 일단 오름테라퓨틱이 회사에서도 좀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주가의 상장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시장에서도 상당히 부정적인 그런 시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포인트를 두고 있는 거는 이 4천억 원 정도에 되는 시가총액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중대한 이상 반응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름테라퓨틱은 이승주 대표께서 최대 주주이시고요. 이승주 대표께서는 사노피 코리아 그리고 사노피 아시아 태평양 연구 담당 소장을 6년간 근무를 하신 경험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LG생명과학에서 5년간 근무했습니다. 이때도 이제 리가켐 바이오의 김영주 대표하고 같이 근무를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 회사는 ADC 관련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ADC 회사 그러면 리가켐 바이오, 또 ABL 바이오, 오름테라퓨틱 이 세 개의 기업이라고 이제 늘 말씀을 드리는데, 오름테라퓨틱 같은 경우에는 TPD라는 단백질 분해제를 payload 약물로 결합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표적 항암제에서 면역 항암제 그리고 향후에는 ADC로 나아가는데 ADC의 다양한 변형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요지 중에 하나죠. 그래서 ADC뿐만이 아니라 ADC의 다양한 파생 그런 modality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항체에다가 linker를 붙이고 linker 끝에다가 약물을 붙인 게 ADC입니다. 기본적인 그런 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DC의 payload로, 즉 약물은 대부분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payload로 사용하는 물질은 크게 보면 tubulin 억제제라고 해서 미세소관의 틀을 이루고 있는 tubulin을 억제하는 억제제, 그리고 두 번째는 DNA 손상제, 그리고 topoisomerase라고 해서 DNA 이중 나선 구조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topoisomerase inhibitor라는 이 세 가지가 주로 많이 쓰이고요. 그 중에서도 topoisomerase inhibitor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물이기도 합니다. Enhertu에 사용되어서 유명세를 많이 탄 약물입니다. 기존에는 말씀드린 대로 tubulin 억제제 그리고 DNA 손상제 이쪽 부분이 주를 이루고 있었는데 DNA 손상제 안에는 topoisomerase inhibitor도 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 이외에 다양한 약물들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 안에 TPD도 들어간다. 단백질 분해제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그런 기전을 보면은 우리 몸속에는 잘못 만들어진 단백질이라든가 수명을 다한 단백질, 이런 잘못된 단백질들을 분해해서 다시 재활용하는 그런 재활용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ubiquitin proteasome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좀 말이 어려운데요. 우리 세포 안에서 열심히 일하는 그 단백질들이 있고 그 단백질들이 망가지면 이 단백질들을 어디다 버리겠습니까? 아니면 세포 안에서 잘게 부숴서 재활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재활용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을 분해하는 시스템이 우리 몸속에 자체적으로 있고 그 단백질 분해 시스템을 활용하는 그런 치료제가 단백질 분해제다라는 거죠. 타겟과 E3라는 단백질을 같이 잡게 되면, 우리가 만든 단백질 분해제가 잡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타겟팅하는 물질들이 유비퀴틴이라는 죽음의 표식이 2개, 3개, 4개, 5개 붙으면서 proteasome에서 분해되는 그런 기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전이 자연스럽게 있구나라는 것을, 그리고 그거를 활용하는 기전이 바로 단백질 분해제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분해제 TPD라는 건데요. 이 TPD는 기술적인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 선택성이 부족하다. 조직 선택성이 부족하면 아무데나 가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럼 대단히 부작용이 심해지고 환자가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개선할 것이냐라는 고민을 해서 탄생하게 된 그런 modality가 바로 DAC라는 거죠. 그러니까 TPD와 ADC의 강점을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ADC라는 것은 항체에다가 약물을 결합한 거죠. 그래서 항체 linker 약물인데 이 약물에다가 TPD, 즉 단백질 분해제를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항체는 우리 타겟을 찾아가도록 만들고 TPD는 우리가 타겟하는 세포 안의 단백질을 분해하는 그런 기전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오름테라퓨틱에는 오름 TPD, Dual Precision TPD라는 플랫폼 기술이 있습니다. 이 기술은 항체를 결합하게 되면 먼저 항체에다가 TPD를 결합한 그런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항체가 타겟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타겟과 결합하는 순간 세포 내로 들어가게 되고요. 세포 내에서 TPD, 즉 약물이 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 TPD가 우리가 타겟하는 단백질, 오름테라퓨틱 같은 경우에는 주요한 플랫폼이 GSPT1이라는 단백질을 분해하도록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GSPT1을 분해하게 되면은 세포 안에서 중대한 그런 부작용이 일어나게 되고 세포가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암세포가 사멸하게 되는 기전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파이프라인을 보면은 이 GSPT1을 저해하는 그런 방식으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기술의 가장 주된 플랫폼이 TPD square GSPT1 degrader 분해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장 앞선 파이프라인이 오름 5029, 이번에 부작용이 나타난 파이프라인이 바로 5029입니다. HER2를 타겟팅하는 그런 치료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Breast cancer, 유방암 치료제로 현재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BMS에 기술 수출된 오름 6151이라는 요 물질입니다. 요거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타깃은 CD33입니다. 또 한 가지는 버텍스에게 기술 수출된 부분이고요. 그 부분은 아직 나와 있지 않고 기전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 DNA가 메신저 RNA가 되고 메신저 RNA가 단백질로 바뀌죠. 그래서 오름테라퓨틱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그런 단백질, 이 단백질을 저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만들어진 작동하는 그런 단백질을 분해함으로 인해서 이 단백질이 하는 그런 기능을 상실시키게 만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기능을 하는 단백질을 없앰으로 인해서 이 세포가 곤란하게 되겠죠. 그럼으로 인해서 사멸하게 되는 그런 기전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신저 RNA가 단백질로 번역이 되는데 이 번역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 바로 GSPT1이라는 단백질입니다. 그런데 이 GSPT1을 뭐가 분해를 하죠? 바로 오름테라퓨틱의 그 물질이 분해를 하게 됩니다. TPD가 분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GSPT1이 없는 그런 세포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제대로 된 단백질이 끝까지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세포는 사멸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암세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생산하는데 마무리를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없앰으로 인해서 이 암세포가 도저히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드는 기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조로 보면 ADC랑 똑같죠. ADC에다가 linker를 붙이고 TPD를 붙입니다. GSPT1 표적 단백질 분해제를 붙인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MS에서 연구개발하고 있는 6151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로 현재 연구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제들 연구개발하다가 실패도 하고 그랬죠. BMS에서도 같은 TPD 물질을 가지고 연구개발을 했습니다. 이 GSPT1 기전으로 연구개발을 했지만 독성이 심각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견디지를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작용도 심하고 그리고 높은 미충족 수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름테라퓨틱이 안전성 문제를 잘 관리한다 그러면 이 높은 미충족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기존에 이제 ADC 치료제 마일로, 그 다음에 BMS에서 연구 개발했던 CC90009, 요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GSPT1 분해제입니다. 그래서 TPD죠. DAC가 아닙니다. 이 부분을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다가 다시 오름테라퓨틱의 DAC를 확보를 해서 현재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포 모델이긴 하지만 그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그런 효능을 보였습니다. 경쟁 약물들 대비해서 상당히 우수한 그런 치료 효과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독성 실험입니다. 독성 실험에서도 CC90009 대비해서 10배 이상 낮은 독성을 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제 임상에서도 그대로 재현이 되는지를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우스 실험에서도 마찬가지로 뛰어난 항암 효과를 확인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런 그 데이터를 가지고 BMS의 기술 수출을 하게 된 경우고요. 현재 DAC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을 살펴보면 조금 전에 BMS뿐만이 아니라 화이자라든가 또 머크 같은 경우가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DAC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업체로는 오름테라퓨틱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누릭스, 그 다음에 C4 테라퓨틱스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오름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29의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 오름 테라퓨틱은 이 5029 부작용이 발생한 후 FDA뿐만이 아니라 기술 수출한 회사 BMS라든가 버텍스에게도 통지를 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BMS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임상 사이트를 현재 임상 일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임상 사이트를 2개 더 늘렸다, 이렇게 신문 보도를 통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는 크게 문제 없이 임상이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회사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5029 부작용과 관련해서는 향후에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은 특정 환자에 대한 중대한 부작용 문제 원인을 아직 찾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당 바이오마커 환자를 제거를 하겠다. 그 특징을 나타내는 환자를 사전에 받지 않고 제거함으로써 임상 프로토콜을 좀 수정해서 FDA와 다시 상의를 해서 신규 환자를 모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름테라퓨틱이 계속 강조하는 부분은 DAC 부분이 기존에는 연구개발되지 않았던 분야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항체는 제외하고 이 linker 부분은 기존의 ADC로 승인을 받았던 그 4개 물질이 있는 그런 linker, 그러니까 잘 알려진 linker를 사용해서 큰 문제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linker와 또 이 TPD의 결합, 그리고 TPD 자체 문제로 귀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아니면 환자에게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뚜렷하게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서는 payload 문제가 아니라 환자 쪽에 문제가 현재 있는 것 같다라고 내부적인 실험 결과를 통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버텍스와 관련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버텍스라는 회사에게 두 번째로 기술 수출했습니다. 이 버텍스라는 회사는 유전자 편집 치료제를 가장 먼저 globally 승인받은 그런 회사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버텍스하고의 계약을 살펴보면 기존에 유전자 편집 치료제를 위해서 전처치 과정이 있는데 이 전처치 과정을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을 찾기 위해서 오름테라퓨틱의 기술을 이전을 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버텍스는 그 오름테라퓨틱 TPD 기술을 이용해서 글로벌 독점 라이선스를 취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름테라퓨틱은 1,500만 달러의 선급금을 받았고요. 최대 3개 타깃에 대해서 각각 3억 1천만 달러의 옵션을 행사하게 되고요. 또 단기적인 milestone도 수취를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전체적인 금액을 보면은 총 9억 달러 규모의 딜을 체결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버텍스가 오름테라퓨틱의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치료제를 개발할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유전자 편집 치료제로 겸상적혈구 그리고 지중해 빈혈증 이 두 치료제로 승인을 받은 상황인데요. 이 치료제를 받기 위해서는 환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런 골수를 다 죽이는 그런 전처치 과정을 밟게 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그런 화학 항암제는 부작용이 상당히 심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off-targeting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조금 더 개선된 그런 전처치 과정에 대한 unmet needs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버텍스는 보다 안전한 그런 전처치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오름의 기술을 이전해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버텍스라는 회사는 기전을 상당히 중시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마 가져가기 전에 첫 번째 타겟은 확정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기전 규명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확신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텍스라는 회사는 상당히 큰 회사고, 그리고 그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상당히 신중함을 보이는 회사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 문제 삼고 있는 것은 5029의 부작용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것은 백보 양보를 해서 5029의 부작용 문제가 설령 있다 하더라도 버텍스의 기술 수출한 부분, 이 부분만 가지고도 시가총액 4천억 원 이상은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아마 처음 상장되고 나서는 물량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중요한 것은 5029의 부작용 원인이 밝혀지게 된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주가가 큰 스윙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들을 전혀 차치한다 하더라도 버텍스의 그런 약물을 보는 그런 눈, 그리고 과거에 버텍스가 해왔던 그런 트랙 레코드를 고려를 할 때 충분히 버텍스의 물질을, 오름테라퓨틱의 물질을 가지고 연구 개발을 하고 또 성공을 시켜 나갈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를 한다 그러면 충분히 4천억 원 이상의 그런 가치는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름테라퓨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